땅콩아, 어때? 반짝반짝해? 반짝반짝 해봐. 이뻐? 이뻐? 이게 최선이다, 우리 집은. 땅콩아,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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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땅콩아, 엄마 무서워, 진짜.
좀 이따 치킨 먹어.
哪个是妈妈的？是吧？这是妈妈的，不能动，是不是？我一起来啊！
따로 먹어. 우와, 진짜 크다. 먹어. 어, 먹어, 먹어.
你把这几个都吃了就行，看到没有？
아, 진짜?
然后都扔进去了。今天还是绕绕的。
웃겨 죽겠어.
一个鸡腿吧。
아니 또 给吧鸡腿什么鸡翅。 또 줘봐 땅콩 엄마 열어보게. 아,
给我妈说一下啊。
拜拜。
拜拜，和妈妈好好干干啊。
아빠가
爸爸，拜拜。
好，拜拜。
타도도 샀어. 집에서 이제 샌드위치, 얘는 커피도 왔고,
해피.
얘는 엄마가 <laughs> 하고 진짜 많이 왔네. 분모자. 와, 분모자 엄청 왔어요. 젖병, 그 물병, 뭐라 해야 되지? 이거 쭉쭉 빠는 걸 뭐라 그래, 이거? 이거랑 밑에 이거 관. 얘는 샴푸.
아자, 아자, 빠자, 마마, 빠자, 마마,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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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어, 어, 어. 그게 뭔 소리야? <laughs> 아, 난리가 났네. 땅아, 사자코 눌러봐. <laughs>
맞아, 아자, 뚜뚜,
어, 어, 땅아가 가. 어, 귀 잡고 가. <laughs> 아빠 짠 타오옌, 그지?
그,
<laughs> 땅아, 엄마 보고 있어. 흥분하지 말고 집중해서 해봐.
어, 따라,
괜찮아.
따라,
<laughs> 괜찮아. 또 하면 되지.
마마,
응. 응.
엄마,
응, 얘도 이렇게 놔. 오, 땅콩이도 그렇게 놨어?
이거요,
그거 놀 수 있겠어? 그 세모. 세모 어떻게 놔, 이거? 땅콩아?
엄마, 해요.
어, 아, 이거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그지?
그거 싫어?
来了，
<laughs> 땅콩 엄마 봐봐. 땅콩아. 으이? <laughs> 너 군밤 장수 됐네 오늘? 그지? 고구마 팔러 가? 땅콩아? 오, <laughs> 와주해지 있었어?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땅콩 엄마 봐봐. 땅콩 엄마 봐봐. 우와! 또 오랜만에. 하지만 가방에는 땅콩이 물과 <laughs>
睡觉。啊，这个还有猫猫。嗯
这里面还有一只。
嗯，睡觉嘛。
땅콩 막 때리면 안 돼? 고양이 아파?
猫猫，
뭐. 이렇게 만져. 살살 만져. 옳지. 땅콩이 조용히 해. 또 신났다, 땅콩이 지금.
嗯，小点声，他害怕啊，小点声，
땅콩아, 무서워. 도망가잖아. 땅콩, 쉿. 땅콩이 지금 좀 흥분해가지고.
小点声，小点声，小点声啊！啊，他过来了，他给你打招呼。
우와, 뭐뭐. 안녕해.
耳朵不能转啊，摸摸它啊，
땅콩아, 꼬리 만지면 안 돼.
这是尾巴。
꼬리 만지면 야옹이 화나. 지금 봐봐. 야옹이 화났잖아. 지금 자기 저거 生气了现在这个猫咪. 땅콩이 모자 어떡해?
要饿的话应该差不多，一会儿凉了。
야옹이가 먹었어? 거기 놨나? 응, 자. 응? 야옹이 네 뒤에 있잖아, 여기. 뒤에 있는데? 그래. 거기도 있어? 땅콩아, 엄마 이거 사과 뭐지? 당근 주스 시켰어. 먹어. 자기야, 땅콩 이거 먹는데. 자기야. 흘리면 하면 안 돼. 땅콩 맛있어? 맛있어?
吃饭，这个被迫营业。
不要。
嗯，那不可以。
这个猫咪现在在关注呢。
妈咪，妈咪吃。
땅콩아, 이거 야옹이는 안 먹어. 야옹이는 안 먹는 거야.
吃。
이건 땅콩이 먹는 거야.
二。
오, 저거 야옹이 지금 다 온다. 是吧？ <laughs> 闻到味儿了。
吃饭吃饭。
땅콩 조용히 해. 땅콩 그거 먹어. 빨리 먹어. 땅콩아, 빨리 먹어. 어, 야옹이가 뺏어 먹으면 어떡해? 땅콩 빨리 먹어. 땅콩아, 야옹이 온다. 어떡해? 빨리 먹어야 돼. 야옹이 먹는다. 어떡해? 땅콩 빨리 먹어, 빨리. 손으로 먹어. 그냥 손으로 먹어, 땅콩이. 옳지. <laughs> 지금 야옹이가 너를 유심히 관찰하고 있다고.
那个花篮体1500。
빠이빠이 해. 땅콩 빠이빠이 했어?
拜拜。
어, 빠이빠이 해.
小点声。
응.
You are beautiful.
땅콩 이쁘대.